안녕하세요. 반업투자자입니다. 오늘은 뉴인텍으로 시작했습니다. 뉴인텍이 전날 상한가 종목이어서 좀 기다렸다가 상한가 상따한 사람들이 갭상 먹는 거 좀 기다려서 빠지는 거 좀 기다렸다 들어갔고 5,070원에 들어갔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5,110원이 시초가를 확 못 들어주죠. 그럼 이제 이게 힘이 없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틱대기로 탈출했습니다. 그래서 뉴인텍을 좀 더 치고받고 좀 더 갈까봐 치고받고 했는데 뉴인텍에서는 이렇게 7,000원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. 챙겼고 그 다음에 지에스이를 봤습니다. 지에스이가 또 눌릴 때 들어갔고 보시면 확 안 올려주죠. 얘도 이제 확 힘이 좀 빠진 모습이어서 얘도 틱대기로 1,000원 벌었네요. 18,000원에서 <laughs> 1,000원 벌고 탈출했고, 그럼 나인테크 봤습니다. 나인테크는 이거는 조금 힘이 좋아서 많이 갈 거라 생각했는데 이 손가락이 소심하다 보니까 빨리 팔았어요. 반등과 동시에 들어갔죠. 쭉 슈팅 쭉 나오죠. 들어가면서 슈팅 쭉 나왔고 반익절을 내가 5,060원에 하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8282의 단점입니다. 지정가였으면 5,060원에 걸었을 텐데 5,070원이나. 그래서 3만원 수익을 챙겼고, 그래서 짜잘하게 뒤에 해서 이제 한 34,000원 정도 벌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레벨업 계좌, 이게 부계좌죠. 제가 이제 매매 새로운 연습을 하고 있는 계좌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6만원 정도 수익을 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이건 왜 또 7만원이야? 69,986원? 20원 정도 <laughs> 높게 나오네요. <laughs> 어쨌든 7만원 기분이 좋네요. 7만원 정도 벌었고, 거래대금이 이제 한 1,000만원 정도 안 되는데 퍼스텍과 티아이에스로 7만원 정도 수익을 냈고, 그 다음 제가 원래 하는 원래 계좌는 거래대금이 이제 2천만원 정도 되는데 이제 3만원 정도 수익을 냈죠. 그래서 이제 원래 하던 매매법이 효율은 좀 안 나옵니다. 근데 그래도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원래 하던 매매법이 제가 손절을 더 잘 쳐요. 이 새로 하는 매매법은, 제가 연습하는 매매법은 손절을 언제 쳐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소액이지만, 이 잃어버린 금액에 비하면 소액이지만 오늘도 수익 마감을 했고 천천히 또 메워가고 있습니다. 언젠간 또 메우겠죠. 수익 마감했고, 오늘은 좀 장이 좀 좋아서 운이 좀 따르지 않았나. 장이 좀 좋았던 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